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으로 기도하면 채워진다. 성경은 약속하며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성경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기쁨의 근거, 채우심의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있음을 말씀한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헌신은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 행하시는 일에 작은 벽돌을 바울과 같이 쌓은 것입니다. 내 안에 단순한 긍휼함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주님은 그 마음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의 주권과 모든 소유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 은행 잔고 때문에, 카드 명세서 때문에, 자녀 학자금 때문에, 대출 이자 때문에, 월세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먹을 양식과 입을 옷, 화장품이나 립스틱, 가방과 신발 때문에 고개를 갸우뚱하며 살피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와 부족한 것을 아십니다. 기도하면 채워집니다. 아빠에게 말하듯 어린아이같이 달라고 하십시오. 아빠 하나님, 모임에 가야 하는데 입을 만한 옷이 없네요. 좀 주세요. 구두도 필요해요. 아바 하나님, 아빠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채워주세요. 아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안정감의 기반이 예수님인지 돈인지를 명확히 가려야 합니다. 딸아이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이 예린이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했습니다. 예린이는 배스킨라빈스의 서른한 가지 아이스크림 이름을 거의 다 외우고 있었습니다. 매일 전화를 해서 아빠, 오늘은 아몬드 봉봉 사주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날은 민트 초콜릿, 블랙 소르베, 뉴욕 치즈케이크 등 메뉴를 바꿨습니다. 아빠인 나는 예린이의 애교와 마음을 알기에 풍성히 아이스크림을 사다 주었습니다. 어떤 날은 전날 먹었던 것을 덤으로 더 사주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고 딸이 자꾸 사달라고 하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내가 아빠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스크림을 사들고 아파트 현관문을 들어서는데 예린이가 뛰어나오더니 아이스크림이 담긴 비닐봉투를 인사도 없이 채가듯이 가져갔습니다. 많이 먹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자기 방에 아이스크림을 가져다 놓고 나와서야 아빠 오셨어요? 인사를 했습니다. 그래도 귀엽고 너무 예뻤습니다.
그런데 서재에서 원고를 쓰고 있는데 마음의 깨달음이 왔습니다. 성령님의 감동이 준 생각, 세미한 음성이었습니다. 아들아, 예린이 모습이 너와 같아. 너도 내가 준 축복만을 보고 좋아했지. 그것을 준 아빠인 나를 기뻐하지 않았잖니? 그렇습니다. 예린이가 아이스크림을 사온 아빠보다 아이스크림을 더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아이스크림이 더 좋았던 것입니다. 근본적으로야 아빠를 가장 사랑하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모든 필요가 채워지고 넘치게 해주시면 받은 축복에 사로잡혀 기뻐하지만 축복의 근원인 아빠 하나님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딸과의 추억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받은 선물에 빠지지 말고 영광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잊지 말아야 하고 평생 지켜야 할 습관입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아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풍성히 주셔서 고맙고요. 또 구할 테니 주세요. 이렇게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바 하나님, 아빠 하나님, 감사해요. 항상 구할 때마다 필요를 채워주셔서 감사드려요. 주권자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서만 채워주세요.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을 가려주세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아빠 하나님, 그냥 아빠 하나님이 좋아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